안녕하십니까. 일본어 성경교실입니다. 자, 우리는 일본어 성서 신개역 이천십칠 년으로 구약성경 창세기를 공부하고 있습니다. 총 이십이 절의 말씀으로 단락은 두 개로 나누어져 있는 지금 우리 육 장 공부하고 있고요. 구 절의 말씀부터 마지막 이십이 절까지 두 번째 단락, 노아의 족보라는 제목으로 공부 시작해서 십 절까지 마친 상태입니다. 자, 오늘 십일 절 말씀부터 이제 들어가시면 되시겠죠? 자, 교재는 삼십칠 페이지, 단어장은 사십 페이지에 십칠 번부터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십일 절 시작하십니다. 地は 땅은 神の前に 하나님 앞에 堕落し. 자, 기본형은 堕落する가 기본형입니다. 삼 그룹 동사이죠. 명사 뒤쪽에 する를 붙여서 삼 그룹으로 이렇게 예, 하다라고 하는 뜻을 가지고 있는 이렇게 동사로 사용하는 이런 단어들은 무지기수로 많습니다. 타락하다라는 말이죠. する의 ます형 します. 자, ます 앞에 し 쉼표 찍고 ます형의 중지법. 동사 ます형의 중지법은 て라는 조사와 동일하게 해석해도 무방합니다. 땅은 하나님 앞에 타락하고 地は 땅은 暴虐で満ちていた. 자, 暴虐, 예, 포악이라는 단어예요. 그리고 뒤쪽에 나와져 있는 で라는 조사와 그리고 뒤쪽에 있는 満ちて라고 하는 동사 何々で満ちる 이렇게 한꺼번에 보시면 좋겠습니다. 뭐뭐로 가득 차다, 차다. 이 말은요, 이 히브리어에서는 말레라는 단어를 동사를 사용했는데 그것이 더 이상은 채울 수가 없어서 흘러 넘칠 정도로 꽉 찬 것의 의미를 가리키는 그런 동사라고 하거든요. 그렇다면 지금 십일 절의 문장에서는 땅은 하나님 앞에서 타락하였고 땅이 포악으로 가득 차 있었다. 이보다 더 이상 타락하고 더 이상 포악할 수가 없다. 그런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십이 절까지 神が 하나님께서 地を 땅을 ご覧になると 끊으시겠습니다. 이 ご覧になる라고 하는 말을 하나의 동사로 간주하세요. 보다라고 하는 見る라는 동사의 특별 존경어 보시다. 동사 기본형 뒤에다가 と라는 조사는 의미가 크게 가정 뭐뭐라면 결과 뭐뭐 하자 뭐뭐 했더니 어떤 것의 의미가 좋을까는 문맥 안에서 갈라내는데 이 부분에서는 결과가 좋겠습니다. 하나님께서 땅을 보시자 땅이 지금 어떻게 생겼다고요? 見よ 보아라.
それは堕落していた. 그것은 직역하면 타락하여 있었다. すべての肉なるものが 요렇게 끊으시고요. 직역을 가면 모든 육체되는 것이 地上で 땅 위에서 自分の道を 자기 자신의 길을. 그러면 すべての道なるもの가 뭐냐 하면 모든 육체가 되는 것들. 그러니까 결국 우리 사람들을 말하는 거예요. 모든 사람이 땅에서 자신의 길을 乱していたからである. 요렇게 조목조목 자르시는데 乱して 기본형은 乱す가 기본형입니다. 일 그룹 동사고요. 이게 원래 사전상의 직역은 흐트리다라고 하는 뜻입니다. 이렇게 막 흐트, 흐트려 놓는 거. 그러면 道を乱す 요렇게 묶으시면 좋겠죠. 땅 위에서 자기 자신의 길을 흐트리고 있었기 때문이다 라고 하는 말입니다. 이 말을 우리말 성경으로 제가 한번 읽어드릴게요. 이 세상에 있는 모든 육체가 스스로 자기 행위를 타락시켰기 때문이다. 그러니까 하나님을 숭상하지 않고 경배하지 않고 자기 멋대로 이 세상을 살아가며 자기 자신의 길을 자기 자신이 타락시키고 있었다. 이게 바로 하나님 보시기에도 이렇게 지금 인간의 행동이 굉장히 가증스럽다 이 말입니다. 십일 절 십이 절. 地は神の前に堕落し、地は暴虐で満ちていた。神は地をご覧になると、見よ、それは堕落していた。すべての肉なるものが地上で自分の道を乱し、乱していたからだ。乱していたからである십이 절까지의 말씀이었습니다. 자, 십삼 절 말씀 넘어가시죠. 자, 십삼 절 말씀. 神は 하나님께서는 ノアに 노아에게 仰せられた. 잊을만 하면 한 번씩 나오네요. 자, 기본형 仰せられる가 기본형입니다. 노파심에서 또 한 번 말씀드리면 이것은 지금 뭔가 られる가 붙였거나 뭐 せる가 붙여서 せる 플러스 られる 이런 식으로 된 동사가 아닙니다. 이 동사 자체가 기본형입니다. 뭐 수동이 됐거나 여기에 혼돈하지 마세요. 말씀하시다, 言われる 그런 의미를 가지고 있다고 했어요. 하나님께서는 노아에게 말씀하셨다. 당연히 인용부호가 열려야 되겠죠? 자, 그러므로 인용부호가 보이는데 지금 십삼 절 끝에서 닫히는 인용부호가 보이질 않죠. 그래서 지금 이곳은 십삼 절부터 시작해서 창세기 육 장의 마지막 이십이 절까지라고 했는데 마지막 부분 이십일 절까지 이 부분까지 전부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그렇다면 지금 하나님의 말씀이 굉장히 길게 이어질 것이다 라는 걸 생각하시고 인용부호 안으로 들어오시기 바랍니다. すべての肉なるものの終わりが까지 끊으세요. 여기서 終わり라는 단어는 명사입니다. 마지막 또는 끝이라는 단어예요. 이게 원래는 終わる라고 하는 끝나다, 마치다라고 하는 동사에서 나온 명사형이죠. 우리가 동사를 명사로 만들고 싶을 때는 빨리 그 동사를 ます형으로 바꿔주시라 그랬습니다. ます형으로 바꿔주시고 ます를 떼어낸 앞에 거 부분은 동사의 ます형이 명사로도 사용할 수 있다. 아주 쉬운 예문은 話す,話します,話, 이야기. 休む,休みます,休み, 휴일 이런 식으로 가는 겁니다. 모든 육체가 육체되는 것의 終わり, 끝, 마지막이 私の前に 내 앞에 来ようとしている. 삼 그룹 동사 원래 기본형은 来る라는 동사에서 시작했죠. 来る라는 동사의 바로 의지형 来よう입니다. 다시 한번요. 의지형으로 고쳐주시고 그 다음에 그 뒤에 何々とする 의지형 とする 뭐뭐 하려고 하다라고 하는 문형의 숙어입니다. 직역하면 내 앞에 오려 하고 있다. 모든 육체되는 것의 마지막 끝이 내 앞에 오려 한다. 地は 땅은 彼らのゆえに, 자, 명사 のゆえに라고 하는 말 보실까요? 명사 のために라고 하는 말과 똑같은 말인데 명사 のために는 목적과 원인 이유 해석이 두 가지가 있었던 것에 반해서 명사 のゆえに는 이곳에서는 목적의, 아, すいません, 죄송합니다. 원인 이유의 의미만 있다고 그랬습니다. 목적의 의미는 없어요. 그들로 인하여, 그들 때문에 라는 말이에요. 그렇다면 여기서 彼ら가 가리키는 대명사는 바로 누구를 가리키는 걸까요? すべての肉なるもの라고 하는 말이죠. 모든 육체가 되는 것들, 바로 그들, 그들로 인해서 땅이 暴虐で満ちているからだ. 폭력 포악으로 가득 차 있기 때문이다. 이렇게 가시면 되시겠죠? 예, 폭력이 아니라 포악입니다. 자꾸 실수가 많습니다. 죄송합니다. 다시 정정하겠습니다. 포악으로 가득 차 있기 때문이다. 그들로 인해서 땅이. 見よ 보아라. 私は 나는 彼らを 그들을. 여기서 彼ら 역시 위쪽에 있는 彼ら와 동일한 것이고요. 맨 첫 번째에 있는 すべての肉なるもの 이게 전부 彼ら라고 하는 대명사로 받아준 것입니다. 나는 그들을, 모든 육체가 되는 그 사람들을 地と共に. 자, 何々と共に 뭐뭐와 함께 滅ぼし去る. 자, 기본형은 滅ぼす라고 하는 동사에서 일단 시작했어요. 일 그룹 동사 멸망시키다라고 하는 동사거든요. 이 동사를요, ます형으로 바꿔주십니다. 자, 동사를 ます형으로 바꿔주시고 그 뒤에 去る라고 하는 이 동사를 같이 엮어서 복합동사로 만든 겁니다. 이 去る라고 하는 동사는 예, 떠나다, 가다 이러한 뜻을 가지고 있는데 사실상은 동사의 ます형과 합쳐질 때는 그런 뜻으로 사용하지 않습니다. 예, 이게 뭐 완전히 뭐뭐 하여 버리다, 뭐뭐 해치우다 라고 하는 그런 뜻을 가지고 있어요. 접미어의 용법으로서 복합동사를 만듭니다. 그렇다면 滅ぼし去る는요, 완전히 멸망시켜 버릴 것이다. 앞으로 할 것이죠. 일본어는 미래형이 없다고 했으니까 현재형을 써놓고 미래로 해석합니다. 하나님께서는 노아에게 말씀하셨다. 모든 육체되는 것의 끝이, 마지막이 내 앞에 오려 한다. 땅은 그들로 인하여 그들 때문에 포악으로 가득 차 있기 때문이다. 봐라, 나는 그들을 땅과 함께 완전히 멸하여 버릴 것이다. 십삼 절입니다. 神はノアに仰せられた。すべての肉なるものの終わりが私の前に来ようとしている。地は彼らのゆえに暴虐で満ちているからだ。見よ、私は彼らを地と共に滅ぼし去る。십삼 절의 말씀이셨습니다. 자, 한 절만 더 나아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십사 절의 말씀입니다. あなたは, 여기서 あなた는 바로 노아를 가리키는 거죠. 너는 自分のために, 자, 명사のために 나왔습니다. 목적 또는 원인, 이유. 어떤 해석이 좋을까요? 자, 이 부분에서는 목적으로 해석합니다. 自分은 본인, 자기 자신. 너는 너 자신을 위해서 고페르の木で까지 끊, 끊으시고요. 고페르の木까지가 하나의 명사 고페르 나무, 잣나무라고 하더라고요. で라고 하는 말은 여기서는 조사로서 수단, 방법, 재료의 의미를 가지고 있죠. 뭐뭐로, 뭐뭐으로. 너는 고페르 나무로 너 자신을 위해서 箱舟を作りなさい. 자, 기본형은 作る 만들다. 고페르 나무로 방주를 만들어라. 箱舟に 방주에 部屋を作り. 자, 역시 기본형은 作る입니다. 자, 앞쪽에 나와져 있는 이 作る와 지금 이 作る는 발음도 똑같고 동사의 활용도 같습니다. 한자가 다르다고 했어요. 그러나 두 가지의 이 동사는 뜻이 뉘앙스가 조금 다릅니다. 앞쪽에 있는 이 作る는요. 이 作る는 예, 있지 않았던 것을 새롭게 만드는 것은 이 한자를 사용하고 원래부터 있었던 것을 만드는 것은 요 한자를 사용합니다. 그게 두 가지 뉘앙스의 다른 점입니다. 방주는 없었잖아요, 지금까지. 그러므로 새롭게 만드는 것입니다. 그게 作る입니다. 그래서 방주에 방을 만들고 内と外に, 内는 안이고요. 外는 바깥이고요. 안과 밖에 タールを塗りなさい. 자, 기본형은 塗る가 기본형. 일 그룹 동사. 바르다, 칠하다 라고 하는 말이죠. 안과 밖에 역청을 칠하시오. 그 이제 우리나라 그 성경에는 그렇게 번역되어져 있지만 이거 그냥 타르라고 해석해도 괜찮습니다. 십사 절. あなたは自分のためにコフェルの木で箱舟を作りなさい。箱舟に部屋を作り、内と外にタールを塗りなさい。 자, 우리가 오늘은요, 십사 절의 말씀까지, 지금 하나님 말씀은 이십일 절까지 이어질 거라고 했죠. 오늘은 여기까지 한번 마무리 짓고 다음 시간 십오 절에서 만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시죠. 고생하셨습니다. 今日はここまで。ありがとうございました。